체르니나 리스트 같은 음악의 대가들은 창의력을 요구하는 순간이 되면 기술을 가르치지 않았어요. 기술이 내 생각을, 내 창의력을 갉아먹는다는 사실을 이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중국 학생들은 필즈상을 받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그들의 대부분은 수학계에서 떠나 있었습니다. 하지만 프랑스 사람들은 달랐어요. 그들은 수학계에 남아 있었습니다. 프랑스 사람들에게 수학은 즐거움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중국 사람들에게 수학은 괴로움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 수학을 괴로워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그 괴로움을 우리 아이들에게 그대로 전가시키고 있어요. 내 아이에게 지혜를 심어줄 것이냐 아니면 지식을 심어줄 것이냐, 이걸 고민해야 되는 게 우리 부모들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문제집 풀 시간이 있으면 차라리 그 시간에 부루마블을 해라. 부루마블에는 대수학, 확률론, 기하학, 정수론이 모두 들어있다.